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룻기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삼 면에 있습니다. 룻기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같이요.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실 때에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을 위하여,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주일, 그리고 다다음 주 주일부터 청소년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기도와 또 우리의 모든 수련회 여름 성경학교 가운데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 누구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인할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못 받는 이가 없도록 이 시간 함께 간절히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랑하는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 정말로 이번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받기를 원하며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며 저 믿음을 향하여, 저 천성을 향하여, 저 천국을 향하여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함께 하시고 주여 은혜를 더하시고 주의 영으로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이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준비하는 모든 손길 속에 은혜를 더하시고 힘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준비하는 교사들이 먼저 큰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꼭 와야 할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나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의 잔치에 악한 사탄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을 만나 주시옵소서. 구원의 소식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마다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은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도 청소년들도 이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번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하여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는 교사들의 손을 복되게 하시고 지혜와 힘을 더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더하여 주셔서 교사들이 준비하는 가운데 먼저 넘치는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주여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복 주실 이는 세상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시오니 우리가 받고자 하는 복은 세상의 복이 아니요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사오니 주여 오늘 예비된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듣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도하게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자리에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말씀 이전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가장 처음 하신 일이 무엇이냐면 그들에게 복을 주시되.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넘치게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을 바라셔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복은 많은 언어로 풀이됩니다. 그리스어로는 유로기아라는 말로 풀이되는데, 이 그리스어로 복은 상대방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것, 그러니까 복을 빌어주는 거죠. 이게 그리스어로 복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복이 뭐죠? 블레스죠. 이 블레스의 어원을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어원이 뭐에 다 있냐면 블러드, 피에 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블레스는, 복은 사람 혹은 사물의 동물의 피를 뿌리는 것을 의미한대요. 이게 어떤 또 의미냐면 동물의 피를 뿌려서 악한 귀신을 떠나가게 하는 게르만족의 풍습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복의 어원적인 의미가 뭐냐면 재앙 등의 나쁜 것으로부터 보호를 받는 게, 이게 복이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한자로도 복이 있지 않습니까? 복의 한자를 아십니까? 그 한자 하나하나를 풀이해 보면 지붕 아래에 먹을 것이 있고, 그리고 밭이 있고, 그리고 걸칠 옷이 있다면 복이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곧 한자로 복은 의식주에 문제가 없어서 걱정이 없는 상태가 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복 맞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복이 있습니다. 근데 과연 하나님의 복은 이와 같을까요? 하나님이 정말 말씀하시는 복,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은 이 세상에서 말하는 복과 똑같을까요? 성경에서 복을 주다, 축복하다 라는 히브리어는 바라크라는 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바라크, 바라크. 복을 주다, 축복하라 의미의 바라크의 기본적인 뜻이 무엇이냐면, 참으로 여러분 들으시면 좀 생뚱맞다 생각하실 겁니다. 성경에서 복을 주다 바라크의 뜻이 무엇이냐면 무릎을 꿇다라는 뜻이에요. 무릎을 꿇다. 우리 시편 구십오 편 육 절 말씀이 이 무릎을 꿇는 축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아멘. 여기서 무릎을 꿇자도 똑같이 축복, 복을 의미하는 바라크입니다.
히브리어로 복은 이와 같이 무릎을 꿇다라는 기본적인 뜻에서 나온 것으로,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어떤 의미가 되냐면 내가 너를 무릎 꿇은 상태로 만들어 주겠다. 다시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너로 무릎 꿇리게 하겠다라는 말씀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다른 언어들이 말하는, 세상이 말하는 복과 이 성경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과의 차이점은 그럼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복은 복을 주는 사람의 행위에 대해서 말하고 어떤 복을 받는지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이 무엇이냐면 그 복을 받는 사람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어떤 것이 아니라 복을 주시는 하나님은 그 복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무릎을 꿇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성경에서 가장 큰 축복을 받은 룻이 나옵니다. 과연 여러분, 룻이 그런 축복을 받았을까요? 룻은요, 남편을 이른 나이에 잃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업신여김을 받는 이방 여인이었어요. 근데 룻이 받은, 받은 축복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보아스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았습니다. 모압 여인이었던 룻은 남편이 죽고 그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따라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됩니다. 나오미는 이제 남편도 없고 두 아들도 없는 상태였고 이제 며느리밖에, 룻밖에 없는 상태였는데 먹고 살 걱정이 이스라엘로 돌아와서도 너무나 심했습니다. 이제 며느리인 룻이 어머니, 이제 제가 나가서 좀 이삭 좀 주워 오겠습니다 하고 이제 밖을 나갑니다. 그때 우연히 그들의 친족이었던 보아스를, 보아스에 속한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 속한 밭에 이르러서 그곳에서 이삭을 줍기 시작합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 속에 이런 말씀 찾아보면 우연히 그 밭에 이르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대어 룻기서를 읽어보면 우연은 하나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일상 속에서 일어나는 우연과 같은 일들은 다 하나님의 섭리에 속한 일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인생의 걸음 속에서, 하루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인지 우리는 늘 깨어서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전통은 남편이 죽었을 때 그 친족 중에 그 기업을, 그 대를 이을 사람들 선택을 하고 또 선택을 받고 그렇게 기업 물을 자를 택한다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보아스였습니다. 그 보아스가 룻을 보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삭을 주어라. 다른 데 가서 눈치 보면서 이삭 줍지 말고 여기서 이삭을 주어, 주서라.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룻이 보아스 앞에 이렇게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룻기 이 장 십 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아멘. 룻이 어떻게 했다고요? 엎드렸어요. 얼굴을 땅에 대고 절했어요. 딱 이 룻이 한 자세가 바로 복받은 사람의 자세라는 거예요. 딱 룻이 한 이 자세가 복을 받을 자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엎드려 무릎 꿇는 사람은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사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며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은 그저 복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은 바로 복을 받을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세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다 목이 곧은 백성입니다. 우리는 어지간해서는 절대 하나님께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냐면 우리를 낮추십니다. 여러분 그 경험이 다 있으시지 않습니까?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의 여정 속에 우리를 낮추실 때가 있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십니다. 그 아무것도 없는 곳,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하루도 살 수 없는 곳으로 광야로 내모십니다. 근데 그 목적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우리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신명기 팔 장 삼 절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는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마지막 신명기 팔 장 십육 절 말씀을 이거는 같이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시는 목적은 그저 우리를 고생시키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운 상황을 만나고 힘든 상황을 만나고 겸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로 밖에 살 수 없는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는 그때 좌절할 것이 아니라 오늘 방금 읽은 본문 말씀의 마지막은 뭐예요? 마침내 복을 주시려 하심이라. 너희를 낮추셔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마침내 너희에게 복을 주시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낮춰지지 않으면, 우리가 높은 상태에서 복을 받으면 이건 내 능력인 줄 알아요. 우리가 마음이 높은 상태에서 복을 받고 성공하고 잘 나가게 되면 내 능력인 줄 알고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떠나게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광야에서 만나를 먹는다면, 우리가 낮춰졌을 때에 우리가 은혜와 복을 받는다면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가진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나는 복을 받은 자로다. 그래서 이 축복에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여호와 외에는 나의 복이 없다라는 이 다윗의 고백을 하며 믿음으로 더욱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언제나 몸과 마음을 낮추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게 축복받은 사람의 자세예요. 누가 여러분 성도 중에 복을 많은 것, 많이 받은 것 같습니까? 막 자녀들이 잘 되고 믿음 생활 잘하고 의식주 걱정 없고 막 그런 사람이 복을 받은 사람 같습니까? 물론 그것도 복이 많, 맞지만 정말로 성경에서 말하는 복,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 그 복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무릎 꿇는 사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 참으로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특별 새벽 집회 끝나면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축복 기도를 해주시지 않습니까? 이 앞에서. 그때 다 성도들이 어떻게 합니까? 다 무릎을 꿇습니다. 이게 바로 복을 받을 자의 자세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말할 수 없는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미 최고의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구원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우리가 갈 곳은 정해져 있잖아요. 저 하나님의 나라잖아요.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인데, 그래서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 없이는 살 수 없는데, 이 이미 받은 축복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끊어지지 아니하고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룻과 같은 고백을 항상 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며 약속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도 아닌데 하나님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어찌하여 나를 돌보시나이까. 여러분, 이 자세가 주님 앞에 엎드린 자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당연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이 당연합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당연한 반응은 하나님 어찌하여 은혜를 베푸십니까? 하나님 어찌하여 내게 복을 주십니까? 저는 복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은혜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이게 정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은 축복받을 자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항상 갖고 있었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 앞에 든 내 잔이 항상 넘치나이다. 왜냐하면 다윗은 정말 그랬거든요. 야, 나는 진짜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어. 과분한 은혜를 받고 있어. 다윗이 왕이 돼서가 아니에요. 다윗은 목동 때도 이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데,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데, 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이 놀라운 은혜를 주셨어. 그래서 다윗은 항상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정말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축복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기도실이 만들어졌는데 그 기도실에 가는 거예요. 그곳에서 무릎을 꿇고 저 하나님을 향하여 두 손을 듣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응답이 없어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그 자체가 복된 사람이라는 증거고 복을 받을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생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룻과 같은 고백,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십니까? 라는 마음의 자세를 항상 가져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항상 다윗과 같이 주님을 찬양하게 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읍시다. 다시 한번 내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당연하지 않다고 고백합시다. 그리하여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다윗과 같이 바울과 같이 감옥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며 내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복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언제나 마음을 낮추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언제나 무릎을 꿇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며 축복받은 사람으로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소유로서 축복을 계산하지만 하나님은 무릎 꿇게 하시고 우리를 낮추시게 하시며 그것이 복받은 자다, 그것이 나의 복을 받은 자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높아지려는 하는 마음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평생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면 그 사람보다도 복된 자가 없는 줄로 믿사오니 내 평생에 하나님을 바라며 주님 앞에 무릎 꿇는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축복을 받은 자, 축복을 받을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그 복을 온 세상에 나눠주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의 무릎을 꿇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하여 두 손을 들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기도의 제단을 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무릎을 꿇리시고 우리를 낮추시는 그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여 마침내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 하시는 그 주님을 찬양하오니 그 주님의 마음을 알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언제나 무릎 꿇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낮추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결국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셔서 마침내 복을 주시려는 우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찬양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무릎 꿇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의 헛된 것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는 구원의 축복을 받은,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자로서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당연히 여기지 않으며 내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